안녕하세요, 충피디입니다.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게임충이라는 컨텐츠인데요. 일단 첫 시간답게 이천십육 년 주관적 기대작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십 위 니노쿠니 투. 세계 최고의 애니메이션 회사 중 하나인 지브리 스튜디오와 작곡가 히사이시 조, 그리고 게임사 레벨 파이브가 만났습니다. 바로 니노쿠니 투 때문인데요. 전작 니노쿠니는 레벨 파이브의 뛰어난 카툰 렌더링에 완벽히 녹아든 지브리의 삽화와 세계관, 쉬운 조작감으로 많은 팬들에게 호평을 받았던 작품입니다. 지브리 스튜디오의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팬들도 일본 알피지 게임을 좋아하는 팬들도 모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작품이 될 것 같네요. 구 위 둠! 정말 반가운 게임이 돌아왔습니다. 특유의 분위기로 에프피에스 게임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둠이 이천십육 년 오랜만에 팬들에게 찾아올 예정인데요. 정보에 따르면 스토리는 둠쓰리와 비슷하게 전개될 것이라고 하고 그래픽도 엄청나게 발전했는데요. 그래도 원작의 느낌을 최대한 살려 로켓 런처, 샷건 등으로 적을 소탕하고 더욱 박진감 넘치는 연출로 더 즐겁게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거기다 멀티플레이도 지원된다고 하네요. 팔 위 호라이즌 제로던. 인류 멸망 천년 후 기계괴수를 사냥하라. 호라이즌 제로던은 인기작 킬존을 세상에 내놓은 게릴라 게임즈가 개발 중인 작품으로 문명이 몰락한 세상에서 기계화된 괴수들과 인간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특히 괴수들은 크기도 크기지만 수백 개의 애니메이션, 수십 가지의 시각효과, 특히 또 오십만 개가 넘는 폴리곤이 적용되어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독특한 세계관, 여태껏 보지 못한 괴수들, 박진감 넘치는 전투, 정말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칠 위 배틀본. 배틀본은 보더랜드 제작사로 유명한 기어박스 소프트웨어에서 개발 중인 작품입니다. 우주의 거의 모든 행성이 정체를 알 수 없는 적에게 파괴당한 머나먼 미래를 배경으로 이 재앙 속에서 살아남은 생존자들이 유일한 희망이자 하나 남은 행성 솔러스의 자원을 차지하기 위해 전쟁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보더랜드 제작사답게 다양하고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 많고 에프피에스와 에이오에스가 합쳐진 느낌의 게임으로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 유통 중인 사이퍼즈와 비슷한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육 위 다크소울 쓰리. 극악의 난이도로 악명 높은 반다이 남코사의 다크소울 최신작이 이천십육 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작품에는 다크소울 원에 제작 참여했던 미야자키 히데타카가 이번 시리즈 제작에 참여해 팬들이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워낙 난이도가 어려워 진입장벽이 높지만 그만큼 클리어했을 때 성취감이 커서 매니아들이 많은 게임인데요. 이번 시리즈는 얼마나 또 어려울까요? 이천십육 년에도 유다이를 보실 준비가 되셨나요?
오 위 파크라이 프라이멀. 선사시대 원시인을 배경으로 한 에프피에스. 참 신선한 소재인 것 같습니다. 파크라이 프라이멀은 선사시대 오로스라는 지역을 무대를 배경으로 매머드 사냥, 검치 호랑이 육성 등 선사시대를 반영한 독특한 게임입니다. 주인공 타카르는 식인 풍습을 지닌 우단 부족의 침략으로 인해 멸망한 부족인 웬자 부족의 복수를 위해 전쟁에 나선다는 스토리를 담고 있는데요. 현재까지는 선사시대의 삶을 제대로 체험할 수 있도록 대전이나 협력 같은 멀티플레이 요소는 완전히 배제하였다고 합니다. 사 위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 최고의 알피지 게임으로 평가받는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 그 중에서도 많은 게이머들이 시리즈 중 최고의 명작으로 꼽는 파이널 판타지 세븐의 리메이크 버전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칠 년 출시 당시 개발한 인물들을 거의 그대로 기용해 더욱 화제를 모았었죠. 거기다 풀 보이스를 지원해 몰입도를 더욱 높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현대적으로 재구성하는 과정에서 분량이 늘어나서 세 장의 디스크로 분할 판매 방식을 채택하였고, 가격도 아직 발표되지 않아 팬들은 완성도를 위한 게 아니라 판매액이 목적인 거 아니냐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과연 오랜 세월 동안 리메이크를 기다려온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요? 삼 위 로스트 아크. 한국판 디아블로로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스마일게이트사의 로스트 아크입니다.
천천히 생각해보셔도 좋습니다. 로스트 아크에는 보여주는 매력적인 클래스들이 존재하니 하나의 직업이 존재합니다.
다양한 직업, 화려한 전투, hack and slash 게임에 충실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에 그치지 않고 자원 채집, 생활 스킬 같은 엠엠오알피지 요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언, 곡괭이가 어마어마한 위력을 자랑합니다.
기존의 hack and slash 게임들의 단순한 전투에서 탈피, 지형지물을 이용한 플레이, 외줄을 타고 건너거나 공격을 피하는 등 단순하지 않은 전략적인 플레이도 가능하다고 하고, 영화 같은 연출을 보여주는 시네마틱 던전 등 전에 보지 못한 신선한 재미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서 전투를 하는 공격은 여러분이 상상해온 몸속 주저하지 말고 준비에 돌입하면 어떤 적도.
이 위 언차티드 포 도둑의 최후. 뛰어난 그래픽과 연출, 스토리로 호평을 받았던 언차티드 시리즈의 마지막 작입니다. 전작 시리즈인 언차티드 쓰리 황금 사막의 아틀란티스 엔딩 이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네이선 드레이크가 전설 속 해적의 보물을 찾으러 떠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시리즈 최초로 대화 도중 선택지가 등장해 더욱 세부적인 이야기를 알 수 있고 액션 장면도 더욱 다채롭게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니 기대가 안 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죽은 줄 알았던 전작의 인물이 다시 등장하는데요. 과연 누구일까요?
드디어 대망의 일 위, 오버워치입니다. 오버워치는 미래의 지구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육 대 육 팀 기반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군인, 과학자, 로봇, 모험가로 구성된 영웅들이 전 세계의 상징적인 장소에서 서로 격돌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개성적인 영웅들과 스킬들, 빠른 게임 진행으로 많은 유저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인을 기반으로 한 프로게이머 직업의 디바 송하나가 공개돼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믿고 하는 블리자드사 최초의 에프피에스 게임이라는 점인데요. 과연 히어로즈 오브 스톰의 부진을 잇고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천십육 년 봄 피에스포, 엑스박스 원, 피씨로 출시될 예정입니다.